2025 동아시안컵이 한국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 홍콩 4개국이 맞대결을 펼치면서 성적에 따라서 1, 2위 팀이 결승전을 통해서 우승팀을 가리는 대회입니다. 우승을 하면 상금이 있습니다. 네, 25만 달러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3억 정도 되겠죠. 엄연한 A매치 대회이기 때문에 FIFA 랭킹 점수에도 영향을 미치는 대회입니다. A매치 기간에 열리는 대회는 아니다 보니 현실적으로 해외파들이 참여할 수 없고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등 중요 선수들이 대거 불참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 중동 국가에서 활약하는 국대 선수들도 불참하게 됩니다. 이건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대회는 국가대표 정예부대 기준 2군 팀들의 대회라고 봐도 됩니다. 이 경기가 무조건 한일전이라고 보면 오산입니다. 중국은 어차피 해외에서 뛰는 국가대표 선수들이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월드컵 예선에 출전했던 자국 국가대표 선수들 정도는 이 대회를 출전하게 되고, 그러면 전력차가 조금이라도 좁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 대회에서 성적을 내기도 했고 한국을 이긴 적도 있습니다. 2005년, 2010년에는 중국이 우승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2010년 이후에 3연속 결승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한국은 2015년부터 3연속 우승을 했다가 3년 전에 일본과 결승전에서 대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2025년 동아시안컵 첫 번째 경기는 한국 대 중국의 경기입니다. FIFA 랭킹 23위 대한민국 대 94위 중국 경기입니다. 중국은 어느새 94위까지, 90위권까지 추락을 하게 되었네요. 네, 역대 가장 낮은 순위라고 합니다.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도 힘을 못 쓰면서 패배가 많다 보니까 순위가 계속 추락을 한 것입니다. 월드컵 본선에 진출하는 요르단이 중국보다 랭킹이 더 높습니다. FIFA가 어떻게 해서든 중국도 월드컵에 나갈 수 있게 해보려고 48개국 출전 월드컵으로 늘려놨는데 중국은 답이 없어 보입니다. 한국은 월드컵 최종 예선이 끝난 이후에 첫 공식 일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홍명보 감독에게 부름받은 국가대표 선수들은 이 대회를 통해서 어떻게 해서든 내년 월드컵 명단에 포함되고 싶어 하겠죠. 중국은 감독이 급하게 교체가 되었는데 베테랑 선수들을 제외하고 2000년대생 선수들을 대거 발탁하면서 세대 교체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경기 1시간 전에 선발 라인업을 발표했는데 울산현대 조현우 골키퍼, FC서울 김주성, 전북현대 박진섭, 포항의 박승욱, 포항 이태석, 전북현대 김진규, 대전의 김봉수, 대전의 김문환, FC서울 문선민, 대전의 주민규, 김천상무의 이동경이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김봉수라는 선수는 처음 뽑혔고 A매치 데뷔전이 되었습니다. 라인업을 보면 좀 의외라고 볼 수 있죠. 한국보다 레벨이 훨씬 낮은 중국을 상대로 3백을 가동하는 홍명보 감독입니다. 이유는 뭐 딱 한 가지입니다. 월드컵 본선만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선수들로 본선을 나가는 것은 아니지만 모든 경기를 월드컵이라는 큰 그림을 완성하기 위한 실전 스케치로 활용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월드컵에서 증명할 자신의 축구 철학을 선수들에게 이식하는 과정으로 보는 거죠. 중국은 월드컵 최종 예선 때와 비교해도 선발 라인업이 11명 중 7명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최정예를 내보내도 시원치 않을 판에 중국의 굴욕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대회입니다. 한국은 3백인 만큼 공격에만 집중하기보다 조직력을 갖추려는 데 더 신경 쓰는 것처럼 보였고, 그래서 초반 양상은 팽팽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 이래서 골 넣을 수 있겠나 싶었죠. 하지만 그건 딱 7분 정도였습니다. 전반 8분에 이동경이 박스 우측 부근에서 좋은 터치로 찬스를 만들었고 수비를 벗겨낸 뒤에 공간이 열렸습니다. 크로스를 하는 척하다가 공간이 열리자 골대를 아예 뭐 바라보지도 않고 왼발로 감아찼는데 공은 환상적인 궤적을 그리면서 빨려 들어갔습니다. 네, 정말 멋진 골이었습니다. 흥민아, 진짜 이런 골 다시 보고 싶다. 흥민아. 네, 죄송합니다. 네. 이동경이 4년 만에 A매치 골을 터뜨렸습니다. 이후에 추가골도 나오게 되는데요. 전반 21분에 이태석이 이을용의 아들답게 문전으로 크로스를 올렸는데 정확하게 주민규에게 배달되면서 주민규가 높이 뛰어올라 강력한 헤더로 추가골을 터뜨렸습니다. 저녁에도 지금 30도에 육박한 더운 날씨였기 때문에 선수들은 비를 맞고 있는 듯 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는 역시나 소림 축구가 나왔습니다. 33분에 이동경이 볼을 터치했는데 중국 선수 그 이놈의 자식이 아닌 척하면서 고의적으로 이동경 발을 밟아버렸습니다. 이동경은 매우 고통스러워했고 오랫동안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중국은 두 번 정도 슈팅 기회가 있었습니다. 전반 막판에도 문선민의 속도를 활용해서 몇 차례 좋은 기회를 맞았지만 마무리하지 못하면서 전반은 2대 0으로 마쳤습니다. 점유율은 비슷했거든요. 그건 당연히 한국이 3백을 썼기 때문입니다. 또한 마치 K리그 올스타 팀이었기 때문에 첫 경기에 호흡이 다 맞을 수가 없겠죠. 네. K리그의 득점왕 전진우가 뛰지 못한 것에 대해 의문을 가질 수가 있겠네요. 네. 경기 6시간 전에 전진우가 어지럼증을 호소하면서 이탈하게 되었고 대체 발탁으로 정승원을 뽑았습니다. 득점왕이 없는데도 가볍게 이기고 있는 중인 거죠. 아쉬운 건 상상 이상으로 이 대회의 주최국인데도 관중이 없어서 좀 민망했습니다. 3,000명이나 될까요? 네. 후반전에 초반부터 득점 찬스들이 생겼는데 찬스마다 다 골이 될 수는 없고 후반 12분에 김주성이 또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3대 0. 네. 후반 30분 가까이 득점 찬스는 계속 생겼는데 마무리가 되지 못하면서 아쉽더라고요. 3백은 상대 공격을 잘 막기 위함이기도 한데 중국은 슈팅이 4개밖에 없었습니다. 유효 슈팅은 아예 제로였고요. 많이 덥기도 하고 국가대표 부름받은 새로운 선수들도 출전을 하면서 마치 홍명보 감독 앞에서 오디션을 본 건데 그러다 보니 조직력은 더 아쉬울 수밖에 없죠. 최종 결과도 3대 0이었습니다. 좀 아쉬웠습니다. 한국이 중국에게 3대 0은 자주 봤던 스코어인데 솔직히 7대 0도 가능했던 만큼 기를 확 죽여주는 대량 득점이 나오길 바랬는데 네. 그쵸. 이 경기에 대해서 중국에서도 당연히 소개를 했을 텐데요. 우선 헤드라인에 3대 0으로 대패를 당한 것과 더불어서 유효 슈팅이 하나도 없고 최근 6경기에서 모두 패배했다고 소개했습니다. 기사에서는 한국을 동아시안컵에서 최고의 팀이라고 했고 이 기사에 대한 중국 팬들의 댓글에는 우리는 20년 안에 월드컵 참가가 가능할 수 있는 거야? 지는 것이 정상이고 이기는 것이 비정상일 뿐이다. 부끄럽다. 아직도 우리는 3군 수준이다. 중국이 식량을 낭비하고 있는 거다. 한국이 3대 0으로 이겼다면 주전들이었던가? 손흥민이 없던데. 다행히 0대 3이었어. 일본에는 0대 7이 될 거야. 감독을 바꿔도 한국 2군도 못 이기는구나. 한국은 해외파가 한 명도 없었다고 했는데 유효슈팅 제로. 왜 돈을 낭비하지? 기권을 했어야 해. 우리의 평균 연령은 25살이다. 기회는 더 있어. 기다려줘. 아직도 이 경기를 생방송으로 보는 인민이 있나? 3대 0이 아니라 7대 0도 가능한 경기였어. 체면 깎이는 게 두렵지도 않아? 왜 생중계를 해? 그리고 또 다른 매체에서는 패배는 예상했지만 중국은 아직도 20년 전 축구를 하고 있다는 헤드라인으로 강력 비판을 했습니다. 기자들의 반응을 모아놓았는데요. 마더싱이란 기자는 예상된 패배였다. 사실 동아시안컵은 중, 한, 일 세 리그의 전면전이다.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외국인 선수가 있어서 어느 정도 보완이 가능하지만 동아시안컵에서는 외국인 선수가 없으니 우리의 모든 문제가 그대로 드러난다. 리그의 몸싸움, 템포, 강도, 차이가 바로 그것이다. 오늘 무더위도 한 요인이지만 이렇게 많은 선수들이 경기 중에 쥐가 나는 것은 결국 우리 리그 강도가 너무 약하다는 방증 아닌가. 감독을 바꾼다고 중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금세 달라질 리 없다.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리고 앞으로도 꽤 오랜 시간 동안 마찬가지일 것이다. 더 많은 선수가 해외로 나가지 못하고 리그 수준을 끌어올리지 못한다면 해결책은 없다. 왕타론 기자는 선수들이 노력하지 않았다고는 할 수 없다. 이렇게 더운 날씨 태도는 확실히 좋았다. 하지만 태도뿐 아니라 내용도 필요하다. 새 대표팀은 감독이 바뀌고 전술, 선수 구성도 달라졌으며 기술형 선수가 많아졌지만 고질병은 여전하다. 예컨대 경기 읽기와 대응, 높은 템포, 강도 속에서의 볼처리, 전후방에 통일된 수비 원칙, 동료가 볼을 소유했을 때 주변 선수들의 움직임 등이다.
어떤 감독이 와도 항상 나타나는 문제들이다. 게다가 새 대표팀은 결성 5일 만에 치른 경기라 팀 조직과 뚜렷한 전술이 아직 없다. 공격은 개인 능력에 의존하고 한국의 성숙한 전술적 콤비네이션과 큰 차이를 보였다. 줄레비치 감독의 3백, 4백 전환 전술은 다소 복잡해 보이니 선수들이 빨리 익히거나 K리그 중국 리그에서 흔히 쓰이는 체계로 단순화할 필요가 있다. 하지만 그 고질병들을 어떻게 고칠지, 이것이야말로 해외 구단이 중국 선수를 기피하는 이유다. 갈 길이 멀다. 중초 관찰가라는 블로거는 현재 대표팀을 보면 깊은 무력감을 느낀다. 우리는 20여 년 전 축구를 여전히 뛰고 있다. 선수들은 점으로 흩어져 있을 뿐 유기적 전체가 아니다. 개인적으로 약간 특색 있는 선수도 있지만 상대 탄탄한 전술 체계 앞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다. 샤오엔 기자는 경기 내용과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두 팀 선수들의 패스, 턴, 선택, 그리고 킥 능력 차이를 보면 왜 이렇게 점수차가 벌어졌는지 알 수 있다. 감독 능력도 한몫하지만 지금 이 팀을 누가 맡아도 기적을 말할 수는 없을 것이다. 천윤 기자는 이번 경기는 정말 보기 어려웠다. 전술적으로 익숙하지 않고 경기를 전혀 통제하지 못했으며 효과적인 역습 수단도 부족했다. 앞으로 꽤 오랜 시간 중국 대표팀은 수비, 역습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다. 선수 구성 측면에서도 수비형 미드필더가 여전히 큰 문제다. 왕샹위안이 빠진 뒤에 그를 대신한 수비형 미드필더조차 찾기 힘든 상황이다. 라고 냉정한 평가를 했습니다. 중국 기자들 그래도 냉정한 평가도 할 줄 아네요. 중국은 뭐 아마 홍콩과의 경기만 기다리고 있겠죠. 네. 그들에겐 그 경기가 빅매치가 될 것입니다. 한국은 홍콩과 경기를 한 후에 마지막에 일본과 경기를 합니다. 지금까지 흰수염고래였습니다. 시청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